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하 유하 냥코 냥코 콜라보 대전쟁 어, 어, 천오백 개 이미 모았습니다. 이제 확정 뽑기만 기다리면 된다. 어, 미쿠 삼자매 중에 하나만 어, 제가 뽑으면 된다. 어, 하나는 무조건 나온다 나한테. 어, 그걸 기대하면서 하츠네 미쿠. 아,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이 스테이지는 좀 쉽다고 얘기하니까 내가 요거 하나만 물어보고 갈게요. 요 셋 중에 뭐가 나요? 그나마? 그나마 셋 중에 뭐가 낫습니까 이거? 그나마? 제일 낫다 하는 애. 사쿠라? 아, 사쿠라 미쿠가 좀 낫다. 어, 사쿠라가 좀 낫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쿠라를 위하여 출발! 하츠네 미쿠 전자여 가서 어, 이번 스테이지는 스코어 보상이 아니네요. 오케이, 한번 가볼까요? 아, 아이고 아이고 라이언 갖고 왔었어야 되는데. 쉽다고 그러면 라이언 갖고 와야 되는데 이거. 날먹 스테이지는 무조건 어, 라이언을 갖고 와야 됩니다. 날먹! 아, 참, 그리고 저기 뭐지? 어... 저, 어, 뭐 얘기하려다 뭐 얘기하려다 까먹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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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금이 킹작권이 걸리기 때문에 어, 부금 거시기 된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어, 자체 부금으로 대신한다. 어, 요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 자, 지금 어, 분장 때문에 약간 정신이 없어요. 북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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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직. 그렇지. 역시 날먹은 어, 라이언이 짱이다. 킹, 라이언 킹. 어, 최고다. 우는 얼굴로 불러봤어. 미쿠! 어, 죄송합니다. 음, 정신이 어, 나갈 것 같네요. 음. 웃는 얼굴로 불러봤어? 오호, 릴라 릴라 고릴라 이 녀석 혼날라고. 어, 근데 약간 엑스포랑 비슷한 것 같은데? 나오는 조건이 엑스포랑 똑같은데 이거 울거먹기냐? 설마 스테이지 배경만 바꿔놓고 애들 나오는 거 울거먹는 거야? 그런 건 아니겠지? 어, 어, 아니겠지? 어, 미래의 손음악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아, 이게 마지막입니까? 아하, 울거먹기 아주 좋네요. 울거먹기 너무 개꿀. 꽉! 통조림이나 먹자. 음, 통조림이나 먹자. 어. 스코어, 오히려 스코어 보상 스테이지보다 더, 더 빨리 깨는 건데 무슨 스테이지를 그렇게 내놨어? 어, 어이없게. 뻑. 방문 뛰어라. 게임 끝. 쉽다 쉽다. 뻑. 아이고, 뭐 한 방에 날아가네. 뻑. 뭐야? 영상을 잘못 찍었네요. <laughs> 미쿠부터 엑스포 체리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어, 유튜브는 거꾸로 올라가겠네요. 어, 좀 아쉽네요. 아, 방심 근무. 오케이 오케이. 맞다, 방심 안 하기로 했는데 그새 또 방심하네 또. 어, 또 정신 못 차리고 또 그새 방심하고 있어. 어, 끝까지 방심하지 않는다. 음.
방심하지 않는다. 어, 노방심, 노방심. 어, 뭐야. 아, 근데 아, 얘네가 방심하게 만들잖아. <laughs> 얘네가 방심하게 만들잖아. 어. 뚜뚜뚜르뚠 뚜르뚠 뚜르뚠 뚠 뚠. 아, 변수만 없다면 어, 뭐 크게 뭐 타이밍이 애진다거나 뭐 그런 것만 아니면 충분히 뭐 어, 가능하다 이 말이야. 음. 가자. 어, 북시 박시 북시 복 복 어, 날아가시고 빠빠. 어. 웃는 얼굴로 불러봤어. 아, 죄송합니다. 미쿠 미래에서 음악, 미래에서 온 음악 보컬로이드. 뜸뜨듬 뜨듬 뜸 뜸 뜸 뜸 뜸 뜨듬. 돈 좀 벌자. 돈 좀 벌고 빵 빵 튕기면 다시 초기화돼서 빵. 사천오백 원 출발. 뻑 약해. 어, 다시 와라. 다시 와라. 약해. 어, 약해 약해. 게임 끝. 어, 너무 쉬운데? 아니, 이거를 스코어 보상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어, 스코어 보상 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아니, 이거를 이걸 이렇게 하네. 어. 이상한 걸 스코어를 주고. 어쨌든 뭐 레어 티켓 꽉! 어, 세 장 먹었으니까 됐다. 가자. 목지 편하게 사자. 어, 편하니까 좋네요. 어, 다행히도. 어. 앞에 너무 짜증나가지고 콜라보에서 패배의 쓴맛을 봐가지고 어, 어, 너무 어, 안 좋다. 여기 캐릭터 나옵니까? 어, 캐릭터 나와요? 어, 나오겠지. 설마 안 나오겠어? 설마 설마. 뻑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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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치고. 오, 끝. 강모만 나오면 게임이 끝난다. 우는 얼굴로 불러봤어. 우는 얼굴로 불러봤어. 자, 이렇게 해서 엔드 게임. 이게 이성이었나 지금? 어, 뭐지? 어, 이게 삼성 아니에요? 캐릭터가 안 나온다고? 어. 좋지 않은데. 칠백오십 출발! 빡! 다시 초기화돼서 빡! 게임 끝. 좋다 좋다. 빡! 어, 한 방에 안 죽는다. <laughs> 아이고, 아이쿠, 이 녀석이 어디서? 어디서 감히? 혼날래. 나오겠지. 설마 나오겠지. 뾰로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미쿠!
미쿠 획득. 이렇게 해서 미쿠까지 확도 완료. 어, 미쿠 딱 떠주는 거 보니까 이거 확정 때 아주 제대로 된 거 나오겠네. 사쿠라 미쿠 나오겠는데. 어, 또 내가 원하는 사쿠라 미쿠 나오겠어. 어, 좋아 좋아. 제가 뭐 미쿠에 큰 관심이 없다 보니까 어, 사쿠라가 미쿠가 나오든 미쿠 본인이 나오든 뭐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왕지사 좀 괜찮은 사쿠라 미쿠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뭐지? 맨 끝에 있는 이런 실화냐? 맨 끝에 있는 거? 자, 좋습니다. 미쿠 한번 볼까요? 자, 미쿠 보기 전에 미쿠 보기 전에 자, 이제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어, 되도 않는 어, 부금 듣는다고, 아, 되도 않는 부금이 아니고 아무튼 어울리지 않는 부금 듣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꼭 다섯 개라도 먹어야지. 아, 레어였구나. 나나 고양이 미쿠. 냥냥. 아, 맨 끝에 있어서 좋긴 하네. 파파고 큐탄 버추얼 싱어를 동경하는 고양이 인기곡을 불렀더니 장문이 깨져버렸다. 가끔 떠있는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킨다. 네, 그렇군요. 자, 오늘 먹은 꼭 어, 먹은 경험치로 진화 십 레벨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뿅. 고양이 미쿠 세시. 세계적인 여가수의 한 걸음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드는 고양이 곧 열릴 콘서트에 꽤나 앞자리를 예매했다. 가끔 떠있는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킨다. 무효화입니까? 아, 무효화네요. 아, 떠적 무효화. 어허, 떠적 무효화. 관심 없다. 음. 떠적 무효화? 그래, 떠적 있는데 한번 가볼까? 어, 보라는 떠적이 아니잖아. 어, 떠적이 뭐지? 떠적이 뭐가 있지? 떠적 스테이지가 뭐가 있죠? 떠적 스테이지 추천 좀? 어. 떠적만, 떠적만 나오는 거. 어, 지금, 어, 야, 뭐, 일단 이거 안 열려가지고, 어. 광란새? 광란새가 떠적만 나와요? 삼장단은 짬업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안 좋고. 어. 수상한 지방자치제 감사드립니다. 수상한 지방자치제가 어디 있는 거죠? <laughs> 수상한 지방자치제가 어디 있는 거죠? 어. 악한 자? 악한 자. 악한 자. 이십육 장 악한 자? 여기? 오케이. 악한 자의 수상한 지방자치제 좋습니다. 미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미쿠! 어, 끝에 있어서 좋네요. 사백오십 원 코스도 괜찮고 수상한 지방자치제 출발! 아, 제비 많이 나온다고? 무효화 한번 보는 겁니까? 스테이지 깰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미쿠! 무효! 어! 일단 쿨은 괜찮네요. 쿨. 미쿠! 어!
미쿠! 아, 뭐야! 드디어 나왔는데 성이 맞아버렸다. 야, 실화냐, 이거? 어. 파돌리기 하고 있네. 씨. 뭐야, 이거? 파돌려. 따따따라따. 아, 또 잘못 불렀다가 또 킹자권, 또 내 목소리가 또 킹자권 걸릴 수 있어서 파돌리기 송은 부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확률 실화냐? 아, 이 부분까지 괜찮아요? 아, 혹시 내가 너무 잘 불러가지고. 따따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유바.